응? 응? 들어왔다. Hi hi. 내 소리 잘 들려요, 님들? 뭐야? 들어온다. 그들이 온다. 소리 들려요? 채팅창 보여요? 잘 들려? 오, 나 성공 성공! 나 이제 프로 유튜버예요? 강원도 아이씨. 오케이. 아, 이제 유튜브 라이브 내가 접수한다. 화질 너무 양호라서 조금 부담스러움? 아니, 조명은 지금 어때요? 나 지금 이거 가지고 하고 있어요. 집 무드등 가지고. 제가 이, 삼 주에 한 번씩 킨다 그랬는데 또 켜봤습니다. 오랜만이야. 난 병민이 아니야. 나 혜린이야. 저녁 안 먹었어요. 지금 고구마 삶고 있어요. 저 이제 식단 먹을 거예요, 님들. 나 오늘 막 배달 음식 같은 거 안 시켜 먹을 거예요. 하루에 한 끼는 밥 먹고 한 끼는 식단 먹기로 했어요. 이거 옷걸이 아니에요. 이거, 이거 그거예요. 사이클. 아, 그래서 어제 사실 곱창 먹었거든요. <laughs> 병욱이 오빠가 맛있는 곱창을 사줘가지고 오늘 아침에 몸무게 무서워가지고 못 재고 오늘 저녁은 고구마 먹으려고요. 곱창은 못 참지. 좌우반전인데 이거 좌우반전 어떻게 바꿔요? 봐봐, 내가 여기 손을 들으니까 얘가 여기 손을 들잖아. 대박 사건. 어디 보면서 말하는 거냐고? 이게 지금 캠이 여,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는데 이걸 보면, 이걸 보면서 하면 여러분들 채팅창을 읽을 수가 없잖아요. 나 이제 어느 정도 감 잡았어. 제가 일을 하고 왔거든요. 일을 하고 와가지고 너무 지금 힘들어요. 힘들고 배고프고 짜증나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저 오늘 뭐 할까요? <laughs> 키기는 켰는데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 나 먹방 할 거예요. 먹방 할 건데 오늘 건강한 거 먹으려고 닭가슴살이랑 지금 고구마 굽고 있어요. 치킨은 안 돼요. 치킨은 제가 먹는 방법을 몰라요. 전 고구마랑 닭가슴살밖에 못 먹거든요. 고구마 이따 먹을 거예요. 지금 고구마 찌는 냄새가 솔랑솔랑 아주 잘 나고 있거든요. 썰 풀어달라고요? 아, 오늘 썰 풀 거 있다리. 오늘 내가 하나만 풀어주고 갈게. 두 개는 안 돼. 세 개도 안 돼. 하나밖에 안 돼. 회는 살 안 찐다고요? 음, 살쪄, 살쪄. 나 요즘 요요 올까봐 무서워가지고 조심하고 있어요. 지금 조금만 먹어도 살이 쏠랑쏠랑 잘 오르거든요. 제가 맨날 라이브 켜가지고 치킨 먹고 막 이러잖아요. 아, 그랬더니 자꾸 피티쌤이 그걸 보시나 봐요. 그래갖고 아, 나보고 치킨 너무 많이 먹는 것 같다 그러셔. 어, 머리 왜 이래? 어. 적당히 식단 먹는 모습도 조금 보여드려야 제가 또 다이어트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아닌가? 볼에 흉터 같은 거 이거 오늘 잘 보이네. 저 이거 맞짱 뜨다 생긴 상처예요, 진짜로. 엄마가 속, 방송 보더니 너무 속상하다고 이거 수술하래요. 이거 저 세 살 때부터 있는 흉터예요, 흉터. 이게 원래는 손톱으로 그 친구가 이렇게 꼬집었는데 그 원래 손톱 상처가 평생 남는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평생 남고 있어. 엄마가 엄청 속상해해요.
그놈 새끼가 나를 이렇게 할켜가지고 내 아직도 여기 맞짱 상처가 이렇게 있다니까요. 이겼냐고요? 이겼죠. 전 져본 적이 없어요. 언니 옷 스타일 뭐냐고요? 오늘 원래 이거 오프숄더인데 이거 오프숄더 하면 또 아빠한테 바로 전화 와요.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래가지고 여, 여기 정도까지만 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약간 제가 또 어깨 라인과 또 쇄골 라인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아니 말고. 히히, 언니 너무 예뻐요. 고마워 고마워. 라이브 처음이야? 어서와. 오키는 처음이지. 오, 거꾸로 입은 거 아니에요. 이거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 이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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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더 넓어 보이네. 이게 약간 여기 가오리여가지고 어깨가 더 넓어 보이는 거지. 아, 또 나쁘지 않아요 어깨. 아, 또 피티쌤이 자꾸 그 치킨 많이 먹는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식단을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운동을 못 가니까 운동 대신 나는 식단을 선택한 거지. 아, 나 배고파. 고구마 다 쪄준 자 고구마 했거든요. 아! 닭가슴살. 아, 뜨거워! 고구마 삶아왔어. 고구마. 아, 이거 좀 뜨거워. 고구마. 오늘의 먹방은 고구마. 이둘, 나 닭가슴살 먹을 거다링. 왜 뜨거? 우리 같이 식단 먹자. 오늘은 닭가슴살을 먹을 겁니다. 아, 이거 광고 아니니까 안 보이게 할 거야. 맛없을 것 같다고요? 나름 맛있는 식단인데? 나 배고파. 오늘의 제 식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내 식단. 닭가슴살, 고구마. 그리고 나의 영혼의 단짝, 제로콜라. 제로콜라는 빠질 수가 없지. 식단 피티쌤한테 보내거든요. 몰라. 이거 안 보여도 상관없죠, 님들. 이거 별로 보고 싶지 않죠? 별로 맛있어 보이지도 않대, 그죠? 마늘맛. 맛없다. 간만에 먹으니까 더 맛없다. 에이, 근데 먹을만해요. 스팀 닭가슴살이라서 촉촉해. 보면 입맛이 떨어진다고요? 나름 맛있는 닭가슴살인데? 탄수화물을 좀 나중에 먹어야 돼. 단백질 먼저 다 먹어야 돼. 이 정도면 나름 괜찮은 식단 아닙니까? 맛있습니다. 님들 다들 다이어트 하세요. 저는 요즘 요요 방어전 중이거든요. 요요가 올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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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때쯤 운동하고 올 때쯤 운동하고 했더니 나름 유지를 잘하지는 못하는데 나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닭가슴살 하루에 한 끼씩 먹어요. 어제는 곱창 먹어서 오늘은 진짜 먹어야 돼. 다이어트를 왜 마음 먹었냐고요? 쪄가지고요. 나 볼 때마다 샤프심 생각나는데 어떡하지? 그거를 뇌에서 지울 수가 없을까? 나는 인류가 개발되고 기술이 개발된다면 일 순위로 그 영상 본 사람들 기억을 지우고 싶어. 진지하게. 난 시집은 다 갔다리.
근데 이건 소스 안 찍어 먹어도 좀 짜가지고 그냥 먹어도 맛있네. 근데 지금 다이어트라기보단 유지어터인데요. 유지어터 하다가 하루에 막 일 킬로그램씩 올라가지고 다시 다이어트 식단으로 먹고 있어요. 마스크 끼면 손담비 닮았다고요? 음, 나 과로사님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고 <laughs> 마이클 잭슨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음. 근데 나 확실히 마스크 끈 게 이쁘긴 해. 제로콜라. 내 다이어트 꿀팁. 밥 먹을 때 제로콜라 먹으면서 먹으면 포만감이 빨리 차요. 맘마무 솔라. 솔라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되게 좋아해요. 솔라 닮았다는 소리. 닭가슴살 다 먹었어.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 이걸 먹고 어떻게 살으라는 거야. 다이어트들은 진짜 어떻게 사나 몰라. 사람이 뼈만 남았다고요? 뼈가, 뼈만 남아있기에는 좀 건, 너무 건강하지 않나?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오늘 호박 고구마, 호구마. 지금 그래도 얼굴살이 좀 많이 붙었죠? 그래서 아주 행복해요. 고구마 쏠랑쏠랑. 음, 맛있어. 어? 아유, 홍, 홍삼 오빠. <laughs> 이 바보야라고. 나 바보. 나 바보 맞아. 더 바보라고 해줘. <laughs> 진짜, 진짜 회장님이셨잖아. 고구마 백 개 사 먹겠다리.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만 원. 어, 뭘 해야 되나? 제 만원 리액션. 어깨 돌리기. 아, 나 선글라스도 있어. 뭐라도 해야지. 엄마가 그랬어. 사람들이 돈 천 원 주더라도 하나하나에 모두 해서 헌신하라고. 공일이요? 공일? 아니야, 오빠야. 돈 주면 오빠래. 아, 이거 내 어깨춤이야, 어깨춤. 나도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만원 리액션. 고구마가 맛있네. 오퀸 닮았다고 하면 나 진짜 강퇴한다. 경고했다. 다이어트 한다고 유튜브에다가 그렇게 사골국으로 바디 프로필로 사골국에 사골을 한 세네 번을 우려 먹었는데 요요가 오면은 그것도 또 컨텐츠 각이기는 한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요 방어전 중이에요. 이미애 닮았다고요? 난 오삼록 닮았어요. 이미애는 저 사람. 정선에 있는 사람이랑 닮았고 나는 오삼록. 우리 아빠. 마인드를 다시, 아유, 오천구백 원 스트님 뭐야, 돈 뭐야. 나 먼저 갈게. 오빠 안녕. 홍삼 오빠 잘 가. <laughs> 공일일 년생이니까 한마디만 할게. 고맙다. 고마워. Thank you. 아, 잠깐만, 만 원인데 만 원인데 그냥 갈 수 없지. 군침일. 싹도노. 엄마가 돈 주는 사람들한테는 다 열심히 하라 그랬어. 열심히. 리액션 군침이 터져 나온다고요? 이거 다 표절이에요, 근데. 그 사람 따라하는 거야. 그 사람 자꾸 막 이상하게 돌잖아요. 난 돌지는 못해. 그러니까 돌리잖아. 맛있다. 고구마 맛있다. 하나 더 있어. 고구마 맛있는데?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어머니, 고구마, <laughs> 고구마요? 아, 뭐야? 맛없어. 먹뱃 해도 돼요? 썩은 것 같은데? 먹뱃 아니야. 방금 썩었어. 아, 먹뱃 아니, 먹토 아니야. 먹뱃, 먹뱃. 여기도 그러려나? 운동 논란에 집착하는 편. 맞아, 나 운동 안 한다 그러면 나 진짜 화나. 나 운동 진짜 열심히 해. 나 맨날 운동해요. 근데 오늘, 오늘은 헬스장 못 갔어. 방송하려고. 대단하죠? 너무 말라 보인다고요? 저 말라 보여요? 제가 바디 프로필 찍을 때 오십 킬로그램였잖아요. 지금 저 오십오, 오십육이에요. 그럼 그때 진짜 말랐었나 보다. 어깡. 오늘, 오늘 원래 이 오프숄더로 입으면 어깡 아닌데. 내 어깨라인 예쁘다고 소문났는데 그거 모르시는구나? 오늘 나랑 다 같이 식단합시다. 어깨가 나보다 커 보인다. 그치, 그치. 내가 또 어깨가 타고났다니까요. 어제 side lateral raise를 또 엄청나게 했거든. 사레를 엄청 하니까 또 어깨 라인이 또, 아, 이렇게 하니까 더 넓어 보이네? 이거 왜 이렇게 어깨 더 깡패 같네? 알아, 어쩔 수 없어. 요, 요 정도 노출 괜찮, 유교걸인데 제가 또 이거 괜찮으신가요? 바디 프로필 찍고 유교걸이라고 하는 것도 말이 좀 안 맞는데요. 이 정도 이, 이해해 주세요. 어깨 몇 센치냐고요? 한 재볼까? 나 어깨 진짜 개넓은데 여기 줄, 줄자 있는데. 남자분들 기준으로 몇 센치 정도 나와요? 어깨는? 줄자. 사십일, 사십오가 넓은 편이에요? 남자 기준? 과연 오퀸의 어깨 길이는 몇, 아, 그, 저 어깨 진짜 넓어요. 이거 타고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 평균이 사십일이다? 어, 약간 이기고 싶은데? 지고 싶지 않아. 사십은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 자. <laughs> 몇이게? 사십삼 점 오 나오는데요? <laughs>